오늘 그 시월 사일입니다. 시월 사일 종합주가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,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동양철관하고는 제가 좀 많이 살락했는데 오늘 그만 수익이 나쁘네요. 그래서 팔리붙습니다. 아따 참, 뭐 동양철관은 백만 원씩 살라, 사가 뭐 할라 했는데 오늘 한 오십만 원치 벌써 수익 나가 팔았어요. 그 종합주가는요, 그 현재 오일선 위에 살짝 올라서는 거는 좋은 모습인데, 이 가격 이천이백칠십을 지금 뚫을지 안 뚫을지 모릅니다. 그리고 십일선이 얼마에 있노 하면 이천이백오십이죠. 예, 이 선들이 지금 위에 계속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그 지금 이제 그 뭐지, 그 외국인들은 사고 있는데 개인들하고 기관이 지금 팔고 있어요. 개인들이 왜 파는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, 그 요게 지금 거의 좋은 모습들이 아닙니다. 세 명 중에 어 그러니까 개인, 외국인, 기관 중에 뭐 외국 두, 두 팀이 뭐 사면 좋은데 지금 그런 그림이 안 나오고 있죠. 이 대 일입니다. 그죠? 과연 이 상승이 계속 지속될까 어렵음, 좀 그 의문시 되는 지점이고, 여러분 일 차적으로 십일선인 오일선 위에는 올라왔어요. 이천이백오십 이걸 뚫라 안 뚫라 잘 보십시오. 무조건 막 올라가는 그런 장은 아닙니다. 그래서 조금씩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. 현재 장은 막 올라간다 그런 것도 아니니까, 뭐 미국의 입장이 달라진 건 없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혹시 돈이 지금 완전 올인 되시는 분들은 일부 현금을 올라가면은 좀 팔아갖고 현금 확보를 하시라. 예, 시월 사일입니다. 참고해서 끝.